삼십 초 양차 먹기가, 와 진짜, 와 이게 몇백 년 만에 나오냐 진짜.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후수. 면포 놓고요. 이 번 병 당겨주고 올려주겠습니다. 야, 여기를 안 때리니까 재미가 없다. 어, 그쵸. 여기를 때려줘야 재미가 있는데, 예, 몸을 많이 사리네요 오늘. 차를 올리면은 같이 포를 올리세요. 반대쪽으로 돌면은 여기로 오면 되니까. 맞습니다. 이거는 그, 야, 이거 이렇게 걸면은 차로 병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돼요? 포장에 차가 떨어지네. 와, 그러면 이렇게 막아야 될 때 포가 여기로 떠서 차를 다시 걸면 옆으로 할 때 양차가 걸립니다. 그쵸? 양차가 걸려버리죠. 요렇게 했을 때 요렇게 걸면은 열 때 포가 다시 여기로 넘어오면은 얘와 얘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걸려버리니까 오버웰밍이 되겠네요. 그래서 상대가 거기까지 보고 차를 죽입니다. 자, 멍군. 네, 이거 완전 사기죠. 방금. 여러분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많은 분들이 진마 올리고 면포에서 여기 있는 포를 막 이렇게 활용을 해서 많이, 많이들 그렇게 쓰시잖아요. 근데 비밀을 알려드리면 처음에 이렇게 해놓고 마지막에는 마포포마 형태를 만들어요. 그건 뭐냐? 마포포마가 제일 좋다는 거거든. 네, 끝. 뭐 그렇게 해석하시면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포진 차려놓고 결국에는 마포포마의 형태로 이런 식으로 형태를 짜버린단 말입니다. 근데 그게 마포포마가 제일 좋다는 증거지. 자, 이런 거 무의미한 수, 이런 거는 조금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불필요한 수거든요. 어, 시간은 금이기 때문에. 아, 차대를 요청하면은, 네, 이렇게 차대 요청을 하면은 한 마리니까, 우리는 두 마리니까, 어, 분명히 안 할 것까지 보고요.
자, 이제 승리 굳히는 법을 좀 배워 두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로 와보겠습니다. 왜냐면 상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작전을 짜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우리가 뭐, 어, 귀포는, 아, 외포는 귀포다라고 보통 그렇게들 알고 계시죠? 외포는 귀포다라고 알고들 계시는데 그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뭐냐면은 상황에 따라서 귀포가 정수가 될 수도 있고 면포가 더 확실한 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막 외포는 귀포인데 왜 여기도, 여기 안 가고 여기 가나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장기를 유연하게 둬야 돼. 사고를 유연하게 하셔야 돼요. 어, 마가 변으로 가면 불리하다던데 안 좋다던데, 마가 궁중마로 가면 불리하다던데, 누가 <laughs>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그런 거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궁중마가 정수가 될 수 있거든요. 말을 달라 했는데 나도 같이 달라 했고 올리니까 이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병이 여기 있을 때는 말을 올리면은 뭔가 물론 상이 있습니다만 뭔가 어? 아, 약간 위축돼. 근데 쫓아놓고 이렇게 가니까 야, 요게 또 장기 두는 맛이 있네. 먹어주면은 이제 귀마가 올라오면서, 그쵸? 분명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기력이 차이가 나는 게 한번 맞춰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실전 박보 문제인데, 아, 말도 안 되는 형태들이 나와서 무슨 어, 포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궁이 여기 짱 박혀 있고 막 상, 상, 마, 포, 포 막, 어? 졸이 막 세 마리, 네 마리 막 여기 붙어 있, 이거는 억지로 만들어낸 거고, 이런 실전 박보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보셔야 우리가 진짜 실전에서 내가 두는 장기 거기 이제 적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어떤 수가 좋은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다들 아시네요. 네. 차장 나가시면 됩니다. 차장 누구예요 지금? 차장, 차장 아니고, 네, 상으로 약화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말을 달라. 그러면은 포장이라서 못 움직일 때 이렇게 하면은 뭐 똑같이 먹으면 되고, 요렇게 하면은 그러면 이렇게 하겠네. 먼저 취하고 올릴 때 다시 올려버리면, 그쵸? 딱 보이시죠? 귀마의 마지막 졸까지 죽게 되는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자, 얼핏 보면은 상이 죽은 것 같은데 땡겨서 말을 달라 그러면은 상대가 분명히 반응을 할 거고요. 설마 여기서 뭐 지금 막, 마가 걸렸는데 이거 올릴 순 없고, 아, 올리면은 얘 이렇게 되네. 분명히 마가 이런데 아니면 이런데 갈 건데 모양상 뭔가 여기를 갈 확률이 높겠구나.
십 초 남았습니다.
왜냐면 궁이 이쪽에 있으니까 궁을 뭔가 여기를 좀 이제 두텁게 하지 않죠. 네, 두텁게 하지 않죠. 하지 않습니다.
약화시켜 놓고요. 왜냐면 나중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묶여버리기 때문에 길을 먼저 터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네요. 차로 지킬 때 차장을 치면은 포가 묶여 있으니까 억지로 이렇게 닫을 때 외통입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럼 장기가 여기서 끝! 외통입니다. 자, 외통을 막는 수가 하나 있는데 마로 막으면 돼요. 마로 막으면은 차장에 귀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막을 수가 있는데 여기가 털리네, 다 죽네. 마포가 떨어지니까 외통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우수. 아, 너무 잘해. <laughs> 야, 요렇게 상이 먼저 나오면은 어, 우리 같이 따라 나옵시다. 어, 같이 따라 나오자고요. 이렇게 올리고요. 올리고요. 찾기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어, 어떤 수가 좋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막 너무 제깍제깍 바로바로 대응을 해버리면 상대가 약간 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틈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기본에 충실한 장기를 두시는 게 좋겠는데 지금은 어, 요렇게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여기를 맞으니까. 음, 저는 그러면은 좀 재밌게 한번 더 볼게요. 이번 판은. 네. 상으로 먼저 때리니까 아, 요거를 제가 먹어버리면 차가 한 칸 들어서면서 이 노출이 되니까요. 제가 여기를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안 먹고 한에서 일단은 수를 냈어요. 수를 딱 내버리니까 상대가 당황을 하네. 어, 근데 이거 포로 차 걸면 죽는 거 아닌가요? 어? 포로 차 걸면 죽는 거 아닌가요? 방금 차가 여기 있을 때는 저도 포장 치면서 얘가 걸리니까 네, 괜찮고요. 자, 먹어주겠습니다. 음, 일단은 그러면은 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자, 일단 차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잘한다. 칠 단. 어우, 잘한다. 자, 차를 먼저 쫓을게요. 차를 이렇게 쫓으니까 여기나 여긴데 어, 뭔가 저는 보통 여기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다들 오른쪽 다시 여기를 많이 가시더라고요. 오케이. 여기는 못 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장기 되게 좋아해요. 재밌어 합니다. 지금 상대분이 두시는 것도 좋아하고 제가 이렇게 막는 것도 좋아하고 네, 뭐 요런 것도 좋아하고요.
근데 이제 요렇게 해놓고 휙 틀어버리면 네, 좀 안전하죠. 이제 좋습니다. 음... 자, 일단은 사 먼저 닫고 나중에 또 차장 이렇게 막 나올 수 있으니까 나중에 혹시 제가 여기 몰려버리면은 여기 이제 여기 있는 멱이 제가 여기를 막으면서 막 차장 치면서 또 수 활용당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닫아두고 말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병을 올리면은 이 차가 꼼짝 못할 때 포를 넘겨서 넘겨서 차달라. 오케이 고! 일, 이 하기 전에 올려두면은 좋겠죠. 지금 올려두면 좋겠죠. 아이템이 없을 거예요. 지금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도망을 못 가니까 얘는 요렇게 해버리면은 안 하죠. 차대. 어, 그런 거 안 하죠. 차대. 이게 어떻게 만든 기회인데 이거를 차대를 합니까? 상을 그냥 주느냐 아니면 여기서, 야, 이거는 그 고민된다. 아, 이거 진짜 너무 고민되는데. 아, 이거는 경험에 한번 맡겨볼게요. 예, 이거는 경험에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고! 어, 이거 올려서 지키는 수도 있었네. 자, 일단 차를 묶어두고 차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없어요. 지금 차가 움직일 수가 없어. 뭐 한 여는 정도, 그쵸? 여는 정도일 거예요. 일, 이, 삼. 자, 오케이. 더 빠른 수가 있네. 아, 더 빠른 수가 있었어요. 야, 그러면은 아까 거기서 상을 죽이는 게 맞고 초나라는 거기서 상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였고, 그렇습니다. 역시 판단이에요. 어, 뭔가 느낌적으로 네, 줘도 될 것 같더라고. 차덫에 걸려버렸네. 아, 죽이지 마요. 사 올려서 살려주셈. 죽여야죠. 네, 죽이고 소를 희생해서 대를 얻어야지. 야, 뭐지? 잠깐만, 이게 뭐지? 하, 와, 야, 이거 한 방에 풀리나? 저는 완벽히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야, 아, 아까워서 이거는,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마로 먹으면, 마로 먹으면은 여러분들, 네, 마로 먹으면은 차로 내 말을 먹기 때문에 안 되죠. 포장해 차달라. 네, 여기까지 본 거야? 음, 포장해. 음. 자, 지금 조를 올리면은, 자, 조 올리면은 이렇게 못 올리죠. 아, 외통이 아니구나. 아, 여기는 포장에 차가 날아가니까요. 여기는 안 돼요. 아, 내가 먼저 돌라고 했는데. 어, 되게 얍삽하네. 어, 내가 먼저 돌려고 했는데 어, 먼저 이렇게 오네. 아, 이거 또 극찬을 해버렸네. <laughs> 아, 극찬을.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세상에 여러분 이런 형태가 있습니까? 진짜? 이거는 그 우리가 억지로 만드는 시중에 서점에서 파는 그 박보장기 책 묘수풀이 같은 데 나오는 어, 억지로 만든 이런 모양 같은데, 네, 실전 박보입니다. 음, 내가 상을 먹으면 말을 빼서 차를 걸면서 내 포를 먹겠구나. 다시 먹으면 빼서 내 차를 선수로 걸겠구나. 내가 만약에 이런 수까지 읽었다면은 차가 여기로 왔겠네. 근데 사실 거기까지 보는 거는 참 쉽진 않죠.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어, 못 막지 않을까요? 그, 그냥 대충 보니까. 자, 포장에 음, 차달라. 공짜죠. 아, 너무 당당해가지고 공짜 맞죠? 어, 상대 너무 당당해서 어, 아닌 줄 알았어. 아, 이거 참 장기가 끝날 듯 안 끝나네. 자, 마달라. 얘가 있어야겠네요. 결국에는 지금 이제 대기물이 세 마리인데 세 마리로는 수가 안 난다. 그러면은 음, 네 마리로 만들어서 투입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막아주고. 잘한다. 이야, 실력자구만. 아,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다. 잘하네. 차장에 내리겠죠. 마달라? 아, 그렇게 빼면은 차달라. 어.
아까 차 죽일 때 막 되게 막 대범한 사람이구나, 아니면 실수인가? 어, 되게 막 생각이 많았었는데, 그 우리 소심남님, 어, 일단 제 겁을 먹었기 때문에 약간 위축되네요. 네. 움츠러들게 만드네. 어, 지금 보면은 이제 대기물들이 네 마리이기 때문에 네 마리가 상대방 궁성으로 붙어버리면 수가 나는데요. 아, 쉽지 않아 지금. 삼돌이 때문에. 야, 근데 상대가 지금 이거 알고 안 먹는 건지 못 보신 건지 모르겠네. 알고 안 먹었겠죠. 저도 같이 때려버리니까 그래서 안 먹은 걸 겁니다. 고! 자, 한에서 한번 수를 내볼게요. 에, 제가 본 수는 바로 이거. 자, 포장이 선수라는 거죠. 줄도 안 통해, 마도 안 통해. 이번에는 통하지. 네, 외통이 제 결론입니다. 아이고, 또 안 먹어. 마장의 외통을 노리는구나. 이번에는 진짜 끝났다. 내 차를 준다. 자, 외통입니다. 마장의 차장의 외통이에요. 일, 이, 삼, 세 수짜리. 아, 이거는 수비를 해야 돼요. 이거 수비 안 하면은, 네, 수비를 꼭 해야 돼요. 마장 쳤을 때 차장의 외통을 지금 이걸로 막은 거예요. 자, 마로 살을 취하면은 외통입니다. 마장의 외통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외통입니다. 포장이라서 이거를 못 막거든요. 그래서 몇, 길이 안 막아져서 멱이 안, 막, 안 막아지기 때문에 예, 외통입니다. 아까 그리고 상대가 만약에, 만약에 상대가, 어, 만약에 막 다른 걸 뒀다. 그러면은 여기가 바로 마장에 이렇게 막을 때 차장을 마장이라서 요렇게밖에 못 먹을 때 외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판 귀마 대 귀마 선수. 마지막 판은 항상 공격 장기를 보여드립니다.
사실 뭐 장기 두는 목적이 전부 공격하려고 장기 두는 거 아닙니까? 여기 솔직히 수비하려고 장기 두시는 분들이 어딨어요? 전부 그냥 차장에 외통 보고 장기 두시는 거지. 근데 승률을 높이려면은 공격을 안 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그냥 약간 제가 쇼맨십 같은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아, 뭐 쇼맨십 같은, 네. 삼십 초 양차 먹기가, 와 진짜, 와 이게 몇백 년 만에 나오냐 진짜. 아, 소름 돋네. 삼십 초 양차 먹기가 나왔어요. 삼십 초 양차 먹기가 나왔어요. 일 년 육 개월 만에 양차 떨어지는 묘수. 수고하셨습니다. 장기 둘만 나네 진짜. 자, 이거를 이제 <laughs> 차, 차대를 하게 되면은 여기가, 예, 포장을 막을 때 양차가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